네, 안녕하세요. 이찬원 칼의 전쟁 저번 주에 이어서 오늘 또 2시 30분에 일본 Mnet Japan 방송에서 이렇게 송출이 되는데, 글로벌 찬또위키의 의미에서 나름대로 굉장히 의미가 있다. 그래서 한번 세 가지 측면에서 제 나름대로 어떤 의미를 한번 이렇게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칼의 전쟁 이찬원 가수 가창력, 미모, 지식, 그리고 인성, 센스, 리액션, 찬또위키, 트롯 아이돌 등 이영자, 이찬원, 도경완의 이런 어떤 3MC 체제로 요리만 방송하는 것이 아니고 노래 그리고 웃음까지 선사하는 그런 어떤 종합 예능이라는 점에서 K트롯을 글로벌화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일단 되어서 일본에 송출이 된다는 데 의미가 있고, 과거에 김연자나 나훈아 이후에 K트롯이 일본에 진출이 뜸한 이런 시기에 적절하게 일본 한류에 이렇게 송출이 되었다는 그런 어떤 의미가 있다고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과거 조용필의 돌아와요 부산항에가 일본에서 굉장한 그런 어떤 히트를 쳤는데, 이때 당시에 조용필 모창, 조용필 흉내만 내어서 15명이 먹고 살았다고 할 정도로 그런 어떤 과거에 그런 한류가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찬원 가수도 김연자 가수나 조용필 이런 어떤 나훈아, 또 나훈아의 흉내를 내는 너훈아 가수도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있었잖아요. 그러듯이 K트롯 열풍을 한번 일본에 이렇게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노래뿐만 아니고 푸드, 음식 관련 CJ그룹이 원래 이런 어떤 음식 관련 푸드 회사잖아요. 그 CJ그룹 계열사인 CJ ENM이 글로벌 한식 세계화를 표방해가지고 우선 우리나라의 음식 문화가 비슷한 그런 일본을 타켓으로 삼아서 방송을 한다는 데 의미가 있고, 또 앞으로는 우리나라와 또 그래도 조금 음식 문화가 비슷한 중국이나 베트남, 태국 등등에 이렇게 한번 대만 등등에 이렇게 진출해 볼 것을 한번 또 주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칼의 전쟁은 아시다시피 단순히 음식에 대한 그런 부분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영조대왕이 풍기인삼을 드시고 장수를 했다든지 이런 부분에 특히 뭐 일본의 장수 이런 어떤 부분이 굉장한 관심사니까 영조대왕이 풍기인삼을 드시고 장수를 했다든지 또는 이순신 장군과 얽힌 연포탕, 초계 군수가 그때 이제는 일어서지 못할 것이다 해서 이렇게 연포탕을 이렇게 대접했다는 부분. 그런데 이순신 장군 이 부분은 일본에서도 그렇게 썩 내키지는 않겠네요. 왜냐하면은 임진왜란 때 일본이 아주 이순신 장군에게 혼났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다 일본에서 알 수 있었을 테니까. 그러나 이런 연포탕 음식 부분에 대해서 찬또위키를 발휘한다는 부분이 이런 부분은 또 좀 달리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명태와 동태의 유래라든지 세종대왕 밥상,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뭐 여러 가지 메밀의 주산지는 강원도가 아니고 경기도라든지, 충청도라든지, 뭐 또는 북한 음식 이런 부분까지 총망라한 이런 어떤 음식 대잔치, 그리고 무엇보다도 노래하는 가수가 이찬원 가수가 또 칼질도 프로 못지않게 따다다다 한다는 이런 부분에서도 아마 상당히 일본에서 굉장한 그런 관심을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댓글들을 한번 보게 되면은 K트롯 한류 열풍 불러일으킬 가창력 장인 이찬원 이런 댓글, 그 다음에 현해탄 바람 타고 한류 음식 대박, 또는 트롯돌 꺾기로 엔카 열풍 타길, 세계로 뻗어나갈 갓도배기 이찬원, 일본 전역의 대한민국 요리 빛찬원으로 빛날 우레기 등을 어떤 이런 어떤 댓글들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상 오늘은 오늘 오후 2시 반에 방송하는 칼의 전쟁, 거기에서 찬또 위키라든지 칼의 전쟁을 방송하는 관계로 한번 제 관점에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